음, 안녕. 박지, 너무 입술만 마른 거 아니야? 어?
입술도 안 바르면 너무 초췌하더라고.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어. 이리 와.
엄청 빨라.
그치, 기분이.
우리 차보다 빠른데?
이렇게 강남만 하면.
마음이라도 마음이라도.
시작!
혼자 갈 거야?
아, 그대로다 여기 진짜.
저거 뭐지, 이사야?
안녕.
안녕.
음, 안녕.
엄마 손, 엄마. 이거 먼저 까고.
이제 아빠 와봐.
초콜릿. 초콜릿 많이 먹었잖아.
애들 우동이랑 쌀 떡갈비 시켰나?
튀김에.
어, 내가 좋아하는 거다.
빨리빨리 안 없애 이거?
아, 맛있지? 너는 뭐 안 먹어?
뭘 먹어?
아, 이거, 이거 지혜 건 줄 알고, 이거.
예전에 코다차 오면 무조건 이거 먹는 국룰 아니야?
어, 맛있겠다.
맞나? 맛있다.
맛있겠다.
아니 너는 왜 있으면서 또 먹는 거야?
누가, 어?
양아치야.
아, 맛있게 양아치네.
얘 그런다니까 꼭.
여기 치우라고 해서 가져가라고 했어, 안 했어?
아, 진짜.
내가 치웠거든?
지혜야, 난 괜찮아. 그렇게 먹어도 돼.
치우라고 했잖아.
와, 네.
이거, 이 영상을 지혜 어머니가 보시거든.
이것만 먹고 가야겠다. 이게 너무 중요해. 술 적당히 마시고. 내일 조식 먹어야 되겠어. <laughs>
그럼 내일 몇 시에 만날까?
어디, 언제야, 그 일정이야?
몇 시까지야, 그게?
일곱 시부터 열 시 반.
열 시 반?
그럼 아홉 시에 만날까?
아홉 시, 아홉 시, 아홉 시, 아홉 시 반?
아홉 시?
나 아홉
아홉 시 반 너무
너무,
시 반 너무 늦어.
늦어.
너무 늦어. 애기 있잖아.
아, 그러네.
어, 아홉 시.
아홉 시.
아홉 시.
아홉 시?
여덟.
내 삼촌한테
귀여워.
먹고 나갖고 자.
코르크 뿌개줄 것 같아. 다행이다, 다행이다. 그냥 나온다. 코르크 완전 뿌개졌다. 에이.
망했어?
아니야.
왜, 누구 소주 먹어? 소주 갖고 와?
야, 수건 하나, 야, 수건 하나 딱 걸치고 해야지.
이게 누가, 이게 누가, 이게 누가 선물로 준 거야?
응.
아니, 같이 먹자고 왔는데.
못 먹었어. 그때 너무 많이 <laughs> 다른 거 먹어가지고.
네, 딴 거, 딴 거 먹어가지고 안 먹었어.
집 올 때 오빠 선물 사왔는데. 짠.
오.
해외여행을 위해요.
어, 그래. 어.
우리 지금 마음은,
집에 가자, 좀.
푸코, 푸코.
마음은 지금 해외여행 온 거 아니야?
우리 계획만 몇 년째입니다. 아니, 근데 우리 진짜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했는데.
야.
어? 저희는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짠, 한 번 더 하고 마무리하자.
또 맛있는데?
이 소리와 함께.
잘 자요.
어, 아침. 좋은 아침.
키가 똑같은데?
아니야.
봐봐, 키가 똑같아. 어, 똑같아.
어?
토마토 먹고 싶어.
토마토 어디 있는 거? 어, 알았어. 지금 아빠 이거 갖다 놓고 떠줄게. 미안, 의자 더 땡겨. 좋아? 맛있어?
어제 호텔 거는 이런 거 있어.
얘나 엄마 주스 갖다 줄까? 무슨 주스 먹을 거야? 사과 주스, 오렌지 주스.
오렌지 사과주. 아, 사과주스.
아, 진짜 애기 식판이 있는데.
안 먹어? 갔다 온다.
아, 내가 구웠던 빠따 중에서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. 딱딱하게 굳었었는데, 다들.
어, 그거 나 알아.
아빠 내 얼굴 봐봐. 카메라.
못생겼어?
네?
귀여워서.
내가? 이거랑?
너가 더 귀여워.
어?
너가 귀엽다.
이래서 미워할 거 아니야.
네가 더 귀여워. 가을로 마무리.
아까 샌드위치 먹고 할 때 찍었어야 되는데.
보통 채식주의로 이렇게 식사를 하나 봐.
음. 아침에는 어 오렌지 주스와 토마토 주스 <laughs> 토마토.
가볍게 토마토 몇 개? 어, 너 좀 먹어봐.
난 이미 다 먹었는데.
<laughs> 지우도 한번 먹어봐.
먹방. 최고예요. 우리 엄마가 먹는 거야.
얘들아, 즐거웠어.
네.
잘 가.
네.
이서다!
아빠, 아빠한테 먼저 인사.
진짜 오랜만이다.
아, 호텔 호캉스 오랜만에 왔죠? 재밌게 놀았죠? 근데 아침을 많이 안 먹었어요. 이한이가 아빠가 많이 챙겨줬는데.
조식을 왜 안 먹었나요?
아니, 너무 배불러갖고.
우리 또 다음에 또 갈 건데 그때도 재미나게 놀까요?
네.
자, 그럼 이제 집으로 갑시다.
네.
이서야, 이쪽으로 보여줘.
자, 다 뒤에도 불 좀 켜주세요. 자, 이서 안쪽으로 좀 나와보세요.
이서 아빠 보세요.
자, 집으로 갑시다.
카메라.
네.
안서야!
놀자!
이서, 이서도 해줘, 해달래.
자, 자, 안서야!
네.
아하.